117번 보겠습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1인 다항식 f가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 가를 보게 되면은 다항식 gx로 나누었을 때 몫이 gx 빼기 2x제곱이고 나머지 또 gx 더하기 빼기 2x제곱이라고 했습니다. 지금 보면은 gx의 차수가 만약에 n차라고 했을 때는 gx 빼기 2x제곱의 차수는 n차보다 작아야겠죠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gx가 2x제곱 더하기 뭐 ax 더하기 b의 형태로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이를 한번 대입해 보면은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곱하기 ax 더하기 b가 더하기 ax 더하기 b, 얘가 이제 fx가 된다는 건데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아래 식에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2ax 세제곱이 되겠죠. 따라서 a의 값이 2분의 1이어야 fx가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어떤 다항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fx를 다시 적어보면은 우리 여기를 a 대신에 2분의 1로 다 바꿔줄 수가 있겠고요. 또한 공통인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2분의 1x 더하기 b로 묶어주게 되면은 2x제곱 더하기 2분의 1 x 더하기 b 더하기 1로 묶어줄 수 있겠습니다. 이때 나조건을 보게 되면 f1이 마이너스 4분의 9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f1을 이 오른쪽 식에서 구해주게 되면은 2분의 1 더하기 b 곱하기 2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b 더하기 1이 되겠죠. 따라서 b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b 더하기 2분의 7이 되겠습니다. 이 값이 마이너스 4분의 9라고 했기 때문에 전개해가지고 우리가 식을 바꿔주면은 b제곱 더하기 4b 더하기 4분의 7이 마이너스 4분의 9임을 알 수 있고요. b제곱 더하기 4b 더하기 4가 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b 더하기 2의 제곱이 0이므로 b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
그래서 fx의 식을 우리가 알게 되었는데요. Fx는 2분의 1x 더하기 빼기 2 곱하기 2x제곱 더하기 2분의 1x 그리고 빼기 1이 되겠고요. F6의 값은 이쪽은 3 빼기 2가 되니까 1이고 1 곱하기 2 곱하기 36 72 더하기 3 빼기 1 해서 74가 답이 되겠습니다.